저번 마냥 비스크린 해볼까요?
좋아요.
네, 지금 녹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이게
근데 전 녹화하면 제 목소리 빼고는 아무도 목소리가 안 들어가던데.
호태천.
그거
왜 그럴까요?
이거 설정해서 해야 돼.
마이크 표시 하셔야 돼요. 네. 마이크 포함이라는 게 있어요. 카메라 쪽에 가시면 그걸 키셔야 돼요.
네. 카메라.
과일 가게.
여기서 7kill 21, 아니 저거 7death 21kill 했었는데.
어, 벌써 들어왔어?
저쪽이 빨라요. 텐트촌은.
아, 그렇겠네. 그냥 언덕만 내려오면. 아, 어디 텐트에서 먹고 있는 거냐? 교전 중 나이스.
와, 여기 있어요. 첫 번째, 첫 번째, 왼쪽 첫 번째, 오른쪽 첫 번째.
아이고.
<laughs> 하나 더, 하나 더.
아, 끈님 컷, 끈님 컷, 끈님 컷. 휴브리님 있어요, 휴브리님.
하나 더, 하나 더.
네.
큰
전진, 전진.
휴브리님 뭐야, 거점 먹어야지.
문 쪽에 한님 숨어 있어요.
후문 쪽에 있어요.
큰 문 들어가는 입구. 롱 보고 있어요, 롱.
아, 근데 빨간 점 이거 좀 거슬리긴 한다.
와.
녹화점.
그것도 없앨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진짜요?
네.
아이, 몰랐네.
나중에 알려주세요.
없앨 수는 있는데 안 없애는 게 좋아요.
아, 여기 또 전진 나와 있어요. 큰 길 깨진 벽.
잘랐어요.
어? 뒤에 있다, 뒤에.
나이스 중립파.
아, 끄님이었어.
전진 나와 있어요.
마이크 설정하는 데가 없는데.
한님, 울배 쪽으로 돌아옵니다.
물통. 오른쪽 물통. 오른쪽 물통.
아, 뭐야. 아, 여기 있었어. <laughs> 아이고.
에이, 줄 건 줘. 버려, 버려. 가가지고 인식표 상납하느니.
아이고.
신전 갑시다, 신전.
네, 신전 가시죠.
네.
네, 신전을 먼저 가서 자리를 잡읍시다.
중앙 뜨진 않겠지.
중앙 떠도 신전에서 오는 게 가까워요.
아, 신전 떠라, 제발.
근데 신전이
아, 신전다.
노란 택시.
가능성이 높기는 해요.
엄마.
그치?
와, 신전이다. 자리 잡아야지. 아, 그래야지.
아, 연막 가져올걸.
아, 피투님 그 1층. 전진 와요, 울배 쪽 전진. 한 명 더 있어요. 오른쪽 바로 돌면 한 명 있어요.
와, 엄마. 잡혔다.
전진 아직 있어요.
아, 교전 중이다.
저쪽 막아주세요. 저는
안 돼!
나이스.
던졌다! <laughs> 죽을 뻔.
YY의 러버님.
아이고, 끝님 전진 나와 있어요.
다 먹었어요.
아, 미치겠네.
다 먹었어요. 나이스.
Nice, nice, nice. 어그로는 끌었다, 그래도. <laughs> 네오님 nice.
마, 한님 아까 끄님 자리에 그대로 있습니다. 다리 터널 밑에, 중앙계단 밑에 1층, 울배 쪽으로 들어가요.
러버님 Y, YY.
아, 트레이드, 트레이드.
아하, 늦었다. 떡배쳐 탄창 둘 들어가요, 이제. 롱길에서 들어가요. 중앙 먹읍시다. 중앙 이제 저거 먹을 필요 없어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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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중앙 거점 갈게요, 중앙 거점.
예, 밥이 잡았습니다.
저기, 옆에.
아니, 아, 또 뺏겼다.
나이스.
아,
지금 2명 와요.
끊인 줄 알았어요.
자, 됐어요. 중앙 갑시다.
너무
중앙.
중앙 먹어요, 중앙.
잘해요.
예, 중앙 갑시다.
네.
저기 뭐야, 신전 쪽에서 계단 쪽으로 내려올 거거든요. 우리 자르러.
네.
예. 중앙 계단 맨 끝에 큰 계단 조심하시고요.
중앙 도착했어요.
아, 저기 2개에서 제 거 인식표 먹고 중계에서 아치형 타고 가요.
피투님 컷. 러버님 컷. 아이고, 아, 담장.
어디야, 어디야. 아이고, 아, 담.
쪽문 담장 끝님. 아, 여기 생각을 못했다.
담.
아,
오, 왔다. 전진 왔다. 그, 신전주 가는 길.
전진 왔어요, 전진. 예.
와, 나이스.
아이, 이렇게 던져.
자, 녹색문, 녹색집 뒤쪽 그 드럼통 있는데
아, 한님, 한창, 한창.
한님 컷, 한님 컷. 아, 뒤에서
나이스.
2층 먹어주세요.
맞았네.
2층 먹어주세요.
전진은,
담벼락이요.
아이, 농문 앞에 포인트 상자 집 안에.
확인.
농문 안에 있어야지, 녹집 안에. 저기 테라스 밑쪽으로 나가는 것 같아요.
우와, 2층 테라스.
쪽문에 있어요.
그, 테라스 올라가는 길.
쪽문 뒤에서.
와, 못 잡았다.
나이스 컷.
<laughs>
내려왔어요. 1층 내려왔어요. 뒤쪽으로 가요. 초록집.
그 코너로 돌았어요?
응? 아이고. 조심, 조심, 조심.
한 컷, 컷.
핵스터님 뒤 조심. 뒤쪽으로 지금 끈님 전진 들어갔어요. 견문 뒤쪽.
끝님 골목이요.
네오님 어딨어요? 어디요? 골목 어디?
나가자마자 골목, 저기, 바로, 40, 네, 왼쪽 골목, 왼쪽 골목.
호이! 없네? 아, 오케이.
왼쪽 골목.
호이! 없다.
투님 컷.
못 잡았어요.
잡았다!
녹색 집안에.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인식표 먹어야지.
끈님 잡았나요? 끈님 아직 못 잡았는데.
네, 잡았어요.
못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잡았어,
아, 잡았어요?
오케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녹색 집안에.
집 밖에 있다. 아, 우리 팀이네. 쏘리, 쏘리.
포인트 먹어주세요, 포인트.
먹고 있습니다.
와요, 내려와요. 저기 테라스 2층 있어요.
어디야? 아, 집 안에서 문 나가요.
그래서 테라스 2층.
끈님 나갔어요.
테라스 2층.
두다다, 오빠, 아, 석진이었지?
아, 뭐야, 어디야. 아, 담장, 담장.
내려와서 뒤에 뒤로 나갔어.
오른쪽! 나이스, 나이스!
통문 담벼락, 통문 담벼락.
아이고.
너무 집안에 들어갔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탕 가는 사이에.
통문 담벼락.
나이스.
건물 안에, 녹색 건물 안에 휴브님 돌았어요.
네, 숨어서, 숨어서 먹어주세요, 네오님, 숨어서.
뭐야?
이번 거 진짜 황필이다.
녹색 건물에서 나갔어요. 교전 중.
아, 저 담벼락에 계속 끊기네요, 담벼락.
아이고, 아깝다.
녹색 건물 1층이요.
네.
1층 휴브님, 나오셨어요.
헉, 들어왔다. 큰 문으로 2명 들어왔다.
이게.
와. 중앙이랑 건물 앞.
오, 3명이다.
중앙이랑 건물 앞. 아, 폭 던지고 갈걸.
컷, 컷.
왜 총알이 안 나가?
끈님 남았어요, 중앙. 중앙 박스. 나이스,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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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하나 더, 하나 더.
뒤에.
하나 더?
하나 더. 그 녹색 건물 입구.
어디죠? 입구?
잡았어, 잡혔어.
아, 없어요, 없어요.
네, 인식표 먹을게요.
저 인식표 먹을게요.
나이스.
그래서 저 담벼락 조심하세요.
나이스.
담벼락 계속 들어오는, 담벼락에서 계속 쏘니까. 거점 먹을게요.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쪽문.
이제, 좀만.
쪽문 입구에 하나 있어요. 한님. 나이스.
오케이, 먹었다.
뒤쪽문 들어왔어요. 중앙, 대놓고 중앙. 중앙에서 대놓고 중립파. 버립시다, 우리. 텐트 좀 달려요. Nice, nice.
중립 바깥.
Nice.
하나 더 가요.
아이고. 뒤, 뒤, 뒤.
어디, 어디, 아, 뒤, 뒤, 뒤.
골목, 골목, 골목.
잘랐어, 잘랐어, 잘랐어.
Nice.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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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아싸, 아싸. 핵스터님 nice.
Nice. Super save.
네.
Super save. 지금 핵스터님 덕분에 인식표 5개, 6개 더 먹었거든요, 지금.
네.
오호.
다 먹었죠?
다 먹었죠?
과일 가게.
저 과일가가 도착했어요.
아, 두 명이야.
중앙에서 나오겠죠, 이제?
야자수, 야자수.
아이고, 아, 앞에 그, 노란 택시. 노란 차.
아, 네.
바비님 정면, 바비님 정면. Nice.
보고 있어요.
와리가리, 와리가리. <laughs>
와리가리, 와리가리. 아이고, 졌습니다.
까비, 까비.
와.
이것은 입으로 하는
좋습니다.
큐브님 노란택시.
와리가리가 아니요.
<laughs> 쪽문 쪽으로 들어갔어요, 피투님. 한 명 더 있다.
중앙에 피투님 있어요. 돌아가야겠다. Nice, 안나님.
교전인데.
뒤에서 올 것 같은데.
오, nice. 안나님 또.
아, 못 잡았어. 저기 텐트 좀 뒤쪽에서 저희 쪽 들어가요. Nice.
아, 찾았는데.
아, 못 잡았다. 씨,
에코, 있어, 있어, 아직.
한 명, 예.
못 잡았다, 못 잡았다.
노랑 하늘 속에 나와요. 붙어요. Nice.
잡았어요, 잡았어요. 휴브리님 잡았어요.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중립파 중, 중립파 중.
님 전진 쪽에
아,
Nice, nice.
있어요.
아깝다.
그, 어디냐. 중앙 거점 그쪽 뒤쪽에서 있어요.
피투님 왼쪽이요. Nice.
두다님, 큰 문.
피투님 컷.
너무 대놓고 쏘고 있었네. 큰 문 쪽에 있어요. 두다님. 두다님 플레이가 되게 많이 안정화됐는데요? 전이랑 좀 틀려졌네?
두다다님 컷. 인식표 먹고.
뭔가 플레이 방식에 조금 변화를 주시는 듯?
휴브리님 컷. 끄님이에요, 끄님. Nice, nice.
잡았어요, 잡았어.
와, 씨.
들어가네. 이쪽으로.
잡았어요?
Nice, 안나님.
농문?
Nice, 먹었고.
와.
오, 오, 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둘 내려와요.
정비가 아니네.
제 생각지도 못하게.
차에서 하나는 저기 탄창으로 갔고,
그 집안에서 우리 쪽으로 와요.
집안에서 이제 지금.
끝님 건물 오른쪽에 구석에 숨어서 안 나와요.
와, 야, 한 명이 들어오고 두 명이 쪼고 있냐. <laughs> 무서워.
나이스. 네오님.
나이스.
자, 버려요, 버려요.
아이고.
버리고 바로 신전.
이제 신전, 신전.
아니요. 먹을 수 있습니다, 더.
이제 버려도 돼요.
조금 더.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20개 다 먹을 거야.
응, 응.
저쪽도 아마 버리고 신전으로 뛸 거거든요. 아, 나 연막으로 또 안 바꿨어.
휴브리님 컷. 오케이, 죽었다.
두다다 들어가요. 초록색으로 들어가요.
됐다.
나이스. 그럼 전 포인트에 지금 두 명 있는 거죠?
초록색 집에서 가요.
네네, 2명 있어요, 지금.
네, 좋아요.
지금 가시면 돼요, 신전.
네, 초록집에서 있어요.
네.
점점 나가요.
한 명은 이제 리스폰 됐을 거고, 한 명 있어요, 지금.
이렇게 시체 브리핑을 해야 약해요.
신전. 또 전진 나올 거예요, 바비님 앞에 조심하세요.
네.
아파요. <laughs>
<laughs> 오른쪽 조심하세요, 바비님.
아무도 안 올 줄 알았는데.
오른쪽. 오른쪽 째면서.
안나님 죽으면 얘기해주세요. 전 YY 들어와서 먹고 있어요.
오케이, 나이스.
네.
자, 앞에 가서 끊어먹을게. 아, 휴브리님.
어디, 어디, 어디.
탄창. 적탄창, 적탄창.
아이고, 아이고, 봤는데. 아, 늦었어.
<laughs> 까비, 까비. 나이스, 안나님.
2명, 3명 올라왔어요. <laughs> 단창에서.
적 탄창에 3명 있어요. 적 탄창에 3명.
아! 저기, 응, 응.
거기로 다 올라왔구나.
옆문으로 들어갈 거예요.
네, 네, 옆문으로 3명 다 갈 것 같아요. 근데 한 명은 또 우회해서, 한 명 우회, 한 명 우회.
옆문이랑 3번 문. 들어왔어요. 들어갔어요. 포인트 들어갔어요. 중앙.
한 명 우회.
나이스.
오, 뒤에 있다.
교정 걸렸다.
오, 아, 잠깐. 우리 진짜.
아, 나이스. 여기, 저 죽은 곳에, 뭐라 그랬죠? 오른쪽 구석에 숨어 있어요.
어디 갔지?
거기 구석에 숨어 있어요. 오른쪽 구석에.
아이고, 한님 돌았어요. 우리 지금 전진.
아이고, 피투님 들어왔다. 아이고. 피투님 YY 들어와요. 잘라주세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나이스.
잡았어요.
나이스.
멋있다, 안나님.
나이스, 나이스. 여기 중앙계단 쪽에 요, 그 큰 계단 있죠.
액션을 잘린 말씀해주세요.
아치 큰 거.
네. 아, 끄님한테 잘렸어요.
잘렸다. 확인, 확인.
네, 끄님 들어가요. 끄님 그 탄창 쪽. 탄창 쪽. <laughs>
<gasps> 와, 잘못 던졌다! 수류탄 잘못 던졌다.
탄창에서 사람 놀리고 있어요, 지금.
뻥.
끄님. <laughs>
Nice.
피투님 컷.
나이스. 이겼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도망간다. 내 폭. <laughs> 손님 가요. 우리 쪽 1번 계단.
아, 나이스. 와, 러버님, 오른쪽 제일 끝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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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끄님.
Nice, nice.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거다. 다시.